안짱은 오늘 이온몰에 갔습니다. 이온몰에는 어린이들이 탈 수 있도록 판맨, 미키마우스 여러가지 캐릭터들의 카트들이 있어요. 안짱도 역시나 이 카트를 보면 난리가 나죠. 이제 집으로 갈 찰나에 이걸 발견했답니다. 절대 타고 말겠다고 고집을 피워 결국 탑승 성공! 핸들 부분에 호빵맨이 있네요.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안짱은 정말 호빵맨을 사랑합니다. 카트 측면에는 잼 아저씨가 있네요. 호빵맨도 있고 치즈 그리고 버터 누나도 그려져 있습니다. 정말 몇 번을 봐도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카트입니다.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안짱 미소를 날려줍니다. 자, 이제 집으로 가야 되지. 이제 카트에서 내리니 언니가 풍선을 주네요. 노란색이 좋아요. 역시 파란색. 아니, 아니, 아니. 역시 노란색이 좋아요. 저 노란색 가질래요. 언니가 또 놀러와요 하고 안짱 안녕 했습니다.
바이바이.